이, 삼 년 정도밖에 유지가 안 돼요. 근데 이게 이, 삼 년 뒤에 싹 사라지는 게 아니고요. 서서히 서서히 흐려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네.
음,
이거는 안내를 받으셨어요, 혹시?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아예 없어지기도 하는 건가요?
아예 완전히 소멸되는 것보다 더 옅어진다, 점점 점점 흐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평생 갈 수 없는 이유는 첫 번째는 그 평생 가려고 하면 진피 아래층에 넣어야 되거든요. 우리 몸에 타투를 하면은 그럼 평생 가잖아요.
네.
그 층에는 몸에는 괜찮아요, body에는. 그런데 이제 두피에는 뭐가 있어요? 모낭이라는 게 있잖아요. 손상될 수가 있어서 그, 거기까지는 거의 터치를 하지 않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밑에 층에는 좀 피가 나고 출혈이 나면은 번져요. 번지고 얼룩덜룩해지기 때문에 두 가지 이유에서 저희가 이 층에 해드려요. 두피 전문으로 body에 써도 된다고 해서 만든 색소고요. 그래서 그 자가검사 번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사람 인체에서 색소를 써도 된다라고 허가를 내주는 번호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색소고요. 그래서 그 침착률이나 이런 면에서 안전하고, 안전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햇빛이나 체온으로 인해서 얘가 변색이 되지 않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고 몸에 신체에 어떤 영향도 끼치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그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걱정 안 하시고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맨 처음에 저희는 디자인을 하고 들어가요. 이제 얼굴형이나 아니면 사람의 비율에 맞게 해서 디자인을 해드리고 가는데, 첫 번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 밀도를 점점점 높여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점의 밀도를 점점 맞춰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떻게 맞춰가냐면요, 피부 타입에 맞게 저희가 명도를 고명도에서 저명도로 맞춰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입체감을 주는 게 저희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요걸 삼 회째를 해놨을 때 클로즈업 하면은 이렇게 보면 점의 색깔들이 다 각각 다르잖아요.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피부는 재생을 하고, 그쵸? 재생을 하고 나서 또 일정 주기별로 저희가 리터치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만족을 하시고요. 이 상태면 삼십 퍼센트 이거 만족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아, 내가 했나? 이 정도. 두 번 정도 하셔야지 칠십 퍼센트 만족하시고, 세 번 정도는 하셔야지 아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좀 약간 피부 타입에 따라 차이가 약간씩 있을 수가 있으세요. 대부분은 이 정도 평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지금 몇 번 받으셨죠?
저요?
네, 세 번.
세 번.
어, 마지막은 아직 안 받으신 상태, 상태이시고.
마지막은 그냥 안 받았어요.
음. 음.
아, 안 그래도 좀 퍼지고 좀 더, 더 뭐해질 것 같아서, 더 이상해질 것 같아서.
음.